네, 안녕하십니까. 홍보대사 아나운서 박효원입니다. 2025년 10월 3주차 이슈 브리핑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충북대학교가 하나카드로부터 발전기금 1억 원을 기탁받았습니다. 이번 기탁식은 10월 15일 충북대 대학본부에서 열렸으며 하나카드 성영수 대표이사와 고창섭 총장을 비롯한 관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성영수 대표이사는 충북대가 지역과 함께 성장하며 세계적인 대학으로 발전하길 바란다며 이번 기탁이 그 미래를 응원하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고창섭 총장은 기탁된 발전기금은 지역과 국가의 미래를 이끌 인재 양성에 소중히 활용하겠다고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한편 하나카드는 지난 2022년 충북대와 연구비 카드 시스템을 공동 개발해 연구비 관리의 효율성을 높였으며 2025년부터는 라이즈 사업 연구비 진행에도 참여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충북대학교가 중간고사 기간 늦은 시간까지 공부하는 학생들을 응원하기 위해 10월 15일 저녁 제1학생회관에서 열공야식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학업에 매진하는 학생들에게 따뜻한 격려의 마음을 전하고 총동문회가 후배들을 위해 준비해 의미를 더했습니다. 이날 고창섭 총장과 윤양택 총동문회장, 총학생회 관계자들이 직접 간식을 전달하며 학생들을 응원했습니다. 고창섭 총장은 늦은 시간까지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힘이 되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학업 환경 개선을 위해 지속적으로 지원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충북대학교는 2013년부터 매학기 열공 야식 행사를 이어오고 있으며 이번에는 총동문회의 기탁금으로 진행돼 선후배 간의 따뜻한 연대를 보여줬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충북대학교의 지역기업의 따뜻한 기부 소식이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10월 16일 폐기물 처리 및 자원 재활용 전문기업 HJS의 엄성희 대표가 대학 발전을 위해 발전기금 1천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이날 대학본부에서 열린 기탁식에는 엄성희 대표와 충북대 고창섭 총장을 비롯한 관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고창섭 총장은 기업의 따뜻한 관심과 지원이 학생들에게 큰 힘이 된다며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한편 HJS는 자원 재활용 분야 선도기업으로 연간 약 2만 톤의 탄소 배출 저감에 기여하며 지속가능한 환경 보전을 위한 다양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10월 3주차 이슈 브리핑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